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사회계약설로부터 도출되는 경찰활동의 기준입니다. 아까 지난 시간 사회계약설이 경찰활동의 이념적 기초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 사회계약설로부터 도출되는 어떤 경찰활동의 기준은 뭐가 있겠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크게 5가지 정도의 기준을 코헨과 펠트버그라는 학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경찰활동도 이 기준에 부합하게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공정한 경찰, 정당한 경찰, 올바른 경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 현재 경찰이 이 기준에 맞게 행동하는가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는 공정한 접근이 보장되어야 된다. 개인과 국가가 사회계약을 맺었으니까 이 치안 서비스에 대해서는 누구나 차별 없이 접근할 수 있어야 돼요. 차별 없이 제공받아야 됩니다. 왜? 치안 서비스는 공공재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순수 공공재는 내가 특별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도 내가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112 신고하면 출동하죠. 네. 출동해야 됩니다. 그 치안 서비스는 공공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평상시에 세금을 냈잖아요. 세금 낸 그걸로 국가가 계약을 맺은 거예요. 여러분, 경찰은 국가경찰이잖아요, 지금. 그죠? 지구대 발소 국가경찰이에요. 그러니까 어쩌면 여러분하고 국가는 계약을 맺은 거예요. 내가 어려움에 처할 때는, 범죄 위험에 직면했을 때는, 또는 범죄자가 쳐들어왔을 때는, 범죄가 일어났을 때는 내가 힘이 약하니까 경찰을 보내서 대신해 주시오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첫 번째 단계 112 신고잖아요. 그러면 1지구대 발소 출동하죠. 그겁니다. 차별 없이 제공돼야 된다. 편들기가 금지돼야 되고, 특정한 요구를 무시하거나 해태한 걸, 해태는 게을리하는 거예요. 적당히 하거나 잘 안 하는 거지. 무시하거나 해태해서 안 됩니다. 편들어도 안 돼요. 차별을 금지되면 편들기 안 하겠죠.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사람이 신고를 했어요. 근데 신고한 사람을 조회를 해보니까 이 전과자야. 아주 뭐 신고한 사람 이름 딱 보통 이 신고한 사람 이름 대야 되거든. 그 동네에 아주 막 평상시에 막 골치 아픈 사람이야. 그리고 막 경찰이 막 그 사람 가면 막 머리를 잘라잘라 흔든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피해를 입고 또 신고를 해요. 그러니까 제 새끼 신고 믿을 수 있나 말이야. 제 새끼 신고 믿을 수 없어. 그러면서 일부러 출동을 안 하거나 늦게 해요. 근데 진짜 그 사람이 전과자거나 동네 양아치긴 한데 진짜 그때 신고할 때는 피해자야. 그러니까 잘못된 거잖아. 오히려 늦게 출동하거나 안 하면 공정한 접근 보장이 안 된 거죠.
그 다음에 뭐 내가 잘 아는 사람 친척이 사는 거리, 뭐, 그죠? 부잣집 동네 이런 것만 집중 순찰한다. 이것도 공정한 접근이 아니죠. 차별금지 위배되는 거예요. 편들게 하는 거죠. 아주 옛날에 막 70년대, 80년대 이런 데서 다 가더라고. 뭐 예를 들면 서울 강남 뭐 부자 동네는 말이죠. 지구대 파출소에서 부잣집에만 순찰함을 붙여놓고 순찰을 돌았단 말이 있어요. 그러면 그 순찰 돈 돌아준 집에는 그 부자들이 뭐 명절 때 되면 지구대 파출소에 뭐 과일이라든가 뭐 돈도 좀 주고 그랬다가 아주 호랑이 담배 먹던 시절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시대. 과거에는 막 그래도 쳐요. 지금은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범죄 발생 빈도가 높은 곳, 취약요소에 순찰을 하고 외쳐서 순찰을 돌립니다. 지금은 그런 거 아예 없습니다. 또 단속을 하는데 내가 잘 아는 사람이다, 친척이다, 오빠다, 여동생이다, 뭐 이런 사람이다가 동료다. 이래가지고 뭐 교통단속 안 하고 음주단속 안 하거나 이런 거, 그것도 공정한 접근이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경찰은 지금 거의 공정한 접근이 되고 있다고 저는, 제가 경찰 출신이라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잘하고 있는데 가끔 알 때가 있어요. 버닝썬 사건 같은 거 있잖아요. 피해자가 신고했는데 피해자의 주장이라든가 피해 신고를 무시하고 말이죠. 가해자 쪽을 편드는다, 업주 편을 든다 그런 뉘앙스가 많았잖아요. 결국에는 버닝썬 사건이 전직 현직 경찰관이 뒤를 봐주고 있었다는 게 드러났지 않습니까? 그런 건 잘못된 거예요. 공정한 접근을 위반된 거예요. 그죠? 그런 아주 특수한 사건을 빼고는 그런 것이 요즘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아마 서울, 뭐 강남 이런 쪽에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더라고요. 2010년도에 일어났어요. 그런 사건들이. 버닝썬 사건 비슷한 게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 2019년도에 버닝썬 사건이 일어나고. 그래서 강남에는 10년 주기로 그런 일이 사건이 일어난다. 뭐 엄청나게 막 경찰하고 유착돼가지고 경찰이 중징계를 먹거나 파면되거나 아니면 뭐 구속되고 그런 일이 10년 단위로 일어난다는 그런 말이 돌 정도로 강남에 있는 그 경찰서가 문제가 되더라고요. 강남경찰서, 송파경찰서도 또 무슨 경찰서다? 뭐 하여튼 경찰서 있어요. 서울에 근무해서 잘 모르겠더라고. 그 다음에 냉정하고 객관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 정서적으로 굉장히 냉정하고 또는 냉철하고, 냉정보다 냉철함을 표현해 좋을 것 같아요. 냉철하고 객관적인 자세. 냉정한 인정이 없는 뜻이니까 경찰은 모두 인정이 있어야 되죠. 냉정보다는 냉철하다는 게 더 좋은 표현 같아요. 냉철은 어떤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나치게 과도하게 개입하거나 지나치게 소극적으로 무관심하거나 둘 다 안 됩니다. 근무리. 볼까요? 옛날에 경찰이 되기 전에 도둑 맞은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찰이 된 후에는 도둑놈만 보면, 절도만 보면은 막 욕설하고 가혹행위를 하고 막 잡아몰 때죠. 이거는 본인이 도둑 맞은 경험 때문에 객관적인 태도를 유지하지 못한 거죠. 가정폭력을 많이 경험하며 자란 김 경장은 가정폭력의 모든 원인이 아버지에게 있다고 보고 항상 아버지를 나쁘게 보고 엄마들에게 유리하게 처리해요. 근데 가정폭력이 대부분 남자에서 일어나지만 가끔은 요새는 엄마들 중에 또 기센 사람도 있더라고. 엄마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떤 경우는 또 힘센 아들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학교폭력을 당한 경험으로 학교 전담 경찰관이 돼가지고 학교폭력을 뿌리 뽑겠다. 학교폭력 가해자를 반드시 잡아내 처벌하겠다. 이런 어떤 심리로 학교 전담 경찰이 되면 안 됩니다. 학교폭력을 당했기 때문에 학교폭력을 좀 줄여보겠다. 감소시켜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되는 건 좋은데 가해자를 찾아내서 반드시 처벌하고 말겠다. 이러면서 보복심리가 작용하면 객관적으로 업무 처리를 못할 수가 있어요. 사적인 감정에 휘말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냉철하고 객관적입니다. 세 번째는 생명과 재산의 안전한 보호예요. 안전이 중요해요. 안전한 보호입니다. 경찰의 법 집행의 목적은 생명을 보호하고 재산을 보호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법 집행은 잘한 것일까요? 폭주족 또는 경미한 법규 위반 오토바이 운전자를 과도하게 추격해서 운전자가 정물대를 박아서 또는 전시에 박아가지고 사망을 해요. 여러분 폭주족 밉죠? 아, 여름 되면 말이죠. 해운대 달맞이 고개 사는 사람들 막 미치겠다 하더라고요. 이 폭주족들 오토바이 타고 웽 올라가면 막 오르막이니까 막 시끄러워 주는 거야. 소리는 45도 올라가니까 막 달맞이 고개에 사는 사람들은 막 저 폭주족 저거 뭐 어떻게 안 해주냐고 말이야. 경찰에 대한 비난이 대단해요. 폭주족도 미워하고 경찰도 막 불신하고 이래요. 폭주족 진짜 밉죠, 여러분. 저도 길 가다가 막 엥 하고 지나면 막 진짜 팍 나요. 근데 그놈들 잡을 방법이 없어. 경찰이 만약 폭주족 대대리 감사한다고 추격하다 보면, 무리하게 추격하다 보면 폭주족 오토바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막 재수 없으면 폭주족이 죽어본다. 그러면 이제 경찰이 잘못했다. 너무 폭주족이 무슨 죽을 죄를 지은단 말이에요. 좀 시끄럽지 않은 것 뿐이지. 살인범, 강도범, 강간범도 아닌데 이렇게 나온다고, 유족들. 그렇죠? 언론에서도 그렇게 나오기도 해요. 언론 보도가.
그래서 이제 사실은 폭주는 여러분 도로교통법상 공동위험행위라서 처벌 자체는 좀 경미해요. 공동위험행위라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막 너무 과하게 추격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제가 해운대 경찰서가 하면서 폭주족을 일망타진한 적이 있어요. 싸우지도 않고 추격하지도 않고 무리하게 추격 안 하고 일망타진한 적이 있어요. 제가 이 얘기는 수사기법인데 얘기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해운대 경찰서 때문에 근무하면 여름에 폭주족들이 해운대 다 모여요. 동네 시끄러워 못 살아요. 주민들이 원성이 대단해요. 그래서 제가 고민했어요. 이 폭주족을 어떻게 잡을까? 폭주족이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다더라고요. 사이트를 알아냈어요. 그래서 보니까 폭주족이 모이는 날짜, 장소, 시간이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CSI 요원들을 하고 형사들한테 사복을 입히고 폭주족이 모이는 현장에 가서 전부 다 출발하기 전에 멀리서 얼굴도 찍고 오토바이도 찍고 번호판도 찍고 다 찍어라. 그리고 출발하면 뒤를 따라가면서 서서히 아무도 모르게 전부 다 증거를 수집해라. 그래가지고 웽웽거리는 거, 차선 변경하는 거, 줄지어가는 거, 싹 다 찍었어요. 그리고는 다 보내줬어요. 그리고 전부 차 적 조회를 해가지고, 오토바이 차적 조회를 해가지고, 전부 운전자한테, 차량 소유자한테 출석 요구서. 그래, 이 친구들은 왜 부른가 몰라 오토바이 타고 다 오는 거야, 경찰서에. 그럼, 자, 폭주족. 첫째, 공동 도로교통법상 공동위험행위. 그 다음에, 머플러, 마후라죠. 일본말 마후라, 불법개조, 자동차 관리법 위반. 그 다음에, 폭주행위, 자동차 관리법하고 도로 위반은 범죄행위 이용된 물건이니까 오토바이 압수한다. 오토바이 압수한다니까 폭주행위 난리야, 난리. 제발 안 그럴 테니까 오토바이 압수만은 해주지 말아주십시오. 사정하고 난리야. 그래서 내가 너희들이 직접 가서 머플러 불법개장 원상복귀해 오면 오토바이 압수만은 면해준다. 그 조건을 지킨 조건으로 해라. 나머지는 못 봐준다. 그랬더니 저희들이 알아서 다 바꿔오더라고. 그래서 오토바이는 원상복귀시키고 머플러 같은 거, 나머지 공동위험행위, 그 다음에 자동차 관리법 위반, 요거는 봐주고, 불법 개조행위는 봐주고, 공동위험행위 뭐 이것만 제가 처벌했어요. 그렇게 전부 다 자료 다 모아놨어요. 한 번 더 걸리면 그때는 오토바이 압수한다. 그 사건 이후로 해운대에 몇 년 동안 오토바이 폭주족이 안 나타났어요. 또 소문이 나가지고. 제가 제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폭주족은 그렇게 일망타진하는 것이 참 좋겠다 생각이 든다. 싸우지 않고 위험을 야기하지 않고 해결했죠.
도주하는 절도범을 권총을 발사해서 사망했다. 여러분, 도주하는 절도범 등 뒤로 총을 쏘면 안 됩니다. 이 권총을 사용한 요건에 위배된 거예요. 권총을 사용할 때는 상대방이 흉기를 들었거나, 그죠? 공무집행에 현저하게 폭력에서 방해하거나 그래야 돼요. 근데 도주하고 있는데 총 쏘면 안 된다. 도주하고 돌아서서 경찰에 공무집행 항거한다, 흉기를 두고 찔락한다, 뗄락한다. 그럴 때는 다른 수단이 없을 때 권총을 쏘도 돼요. 근데 도주하는 절도범은 추격해서 다른 방법으로 검거해야 됩니다. 예, 공권력을 과잉 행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에는 비례 원칙을 고려해야 돼요. 여러분, 비례 원칙은 뭔지 압니까? 경찰 비례 원칙은 법언으로, 법속담으로 참새를 잡을 때 대포를 쏘지 마라. 이렇게 불러요. 참새 잡을 때는 새총을 쏘거나 공기총 쏴야 되는데, 뭐 기관총을 쏘거나 대포를 쏘거나 비례가 안 맞잖아요. 비례가 안 되죠. 작은 법 침해행위는 작은 경찰력을 동원하고, 작은 힘의 경찰력을 동원하고, 큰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큰 물리력을 동원해야 된다. 그게 비례 원칙. 도주할 때는 쏘지 마라. 절도범이 항거할 때는 쏴라. 강도범이 도망갈 때는 쏘지 말고 강도범이 항거하면 쏴라. 이게 비례 원칙이에요. 오토바이로 경찰을 치려고 한다. 그때는 총을 쏘거나 내 차로 들이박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저끼리 막 폭주해 막 가는데 그걸 내 순찰차로 막 들이받아가지고 뭐 중상을 입히거나 사망시키면 안 된다. 이 비례원칙 위반되는 거지. 왜? 경찰의 목적은 단순히 단속하는 것만 목적이 아니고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 원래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라고 사회계약을 맺었다는 거죠. 또 다른 사람은 은행 강도가 어린이를 인질로 잡고 있다면 주변 시민들의 안전에도 불구하고 법 집행을 해야 됩니다. 이건 왜 그럴까요? 자, 어린이를 구출하는 게 우선일까요? 주변 시민들의 안전이 우선일까요? 은행 강도가 시민들의 안전을 갑자기 튀어나오면 해칠 수도 있겠죠. 또 두 가지를 비교한다면 보다 더 중대한 가치가 있는 것을 먼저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어린이 인질로 잡힌 어린이 생명을 구하는 것이 인질로 잡힌 어린이를 구출하는 게 먼저입니다. 어린이의 생명, 사회적 약자의 생명은 더 우선적으로 보호받아야 돼요. 주변 시민들은 성인들이죠. 은행 강도가 시민들을 해치려고 할 수 있지만 시민들은 이런 상태에서 대부분 성인들이 많아서 대피하기 쉬워요. 실제로 위험이 다칠 가능성이 있지만 인질로 잡힌 어린이보다 위험이 덜하다는 거죠. 그럼 두 개의 가치를 또는 이익을 비교 형량해 본다면 인질구출 우선이다. 생명의 보호가 우선이다. 이런 것들이 생명과 재산의 안전보호란 세 번째 기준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기준은 공공의 신뢰 확보입니다. 경찰 활동은 시민의 신뢰, 국민의 신뢰를 얻는 방식으로, 부합하는 방식으로 공권력을 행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신뢰 확보의 어떤 이면에는 1, 2, 3, 4 하는 어떤 믿음이 깔려 있어요. 국민의 경찰에 대한 믿음. 경찰은 국민의 대리인이다. 이렇게 믿고 있는 거죠. 내가 물건을 도둑맞으면 내가 직접 회수하면 안 되죠. 자력구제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원칙적으로 민법에서는 자력구제 허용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구행위는 허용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자력구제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가능하면 경찰이 신고해서 경찰에 물건을 회수해와야 돼요. 범인도 잡고 물건도 회수하고. 강도도 마찬가지죠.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에 해당되는 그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여러분이 직접 어떤 물리력 행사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경찰은 국민의 대리인이니까 대신해서 물건 대수주고 범인도 잡아주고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경찰이 반드시 법 집행을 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범인이 오이씨 보니까 말이죠. 엄청난 덩치에 말이죠. 조폭 내지 양아치 뭐 이런 놈으로 보여요. 그러면 난투극을 부리는데 경찰이 출동해가지고 겁이 나서 아이고 씨 나는 이거 소극적으로 법 집행을 했대, 대응했대. 그거 안 되잖아요. 아무리 난폭한 놈이라도 경찰이 제압을 해줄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다는 거죠, 시민들은. 그래서 인천 길병원 장례식장에 조폭 한 3, 40명이 난투극을 부려서 서로 상대를 찌르고 때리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경찰 두 명 출동해가지고 열중쉬하고 있었어요. 또 4명 더 왔는데도 그래도 열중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비난을 받았어요. 경찰은 있으나 마나. 물론 그 당시에 그 행위는 잘못됐지만 소극적 대응은 잘못됐지만 그때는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경찰을 옹호하자면 경찰을 총기를 잘못 쏘게 되면 민형사상 책임을 경찰에 묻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그 당시 보니까. 총 쏘가 잡으면 총 쏘가지고 해결하면 되는데 총을 잘못 쏘면 경찰은 민형사상 책임지니까 총을 안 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 그런 말이 있어요. 총은 쏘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던져서 맞추라고 있다. 이 총을 쏘는 게 얼마나 어려우면 그런 자조적인 말이 나왔겠습니까? 지금은 물론 총 쏘는 요건들이 많이 완화되고 경찰 물력 사용에 관한 기준과 방법에 관한 물력 사용의 기준과 기준에 관한 어떤 규칙이 만들어져서 굉장히 현장 경찰관들이 무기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용이해졌습니다. 이런 경우는 쓸 수 있고 이런 경우는 쓸 수 없다 하는 걸 거의 명확하게 많이 규정해놨어요. 세 번째는 강제력을 사용하는데 최소한으로 사용할 것을 신뢰하고 있다. 강제력 또는 물리력을 최소한으로 쓸 것으로 믿고 있다. 예를 들면 불법 집회 또는 불법 폭력 시위 현장에서 최루탄 물대포를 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으로 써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물대포를 직사해서 백남기 농민이 사망했죠. 이 사건으로 경찰청장이 사과를 했어요. 직사했던 경찰관도 사과하면서 형사에 끌렸어요.
그러니까 불법 폭력 시위하는 사람한테 여러분 물리를 쓸 수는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나 과도한 물리를 쓰면 안 된다. 이것도 공공신뢰에 벗어난다는 거죠. 도주하던 범인을 권총으로 사망케 하지 않으려는 믿음. 자, 이게 아까 앞에 나온 거죠? 요건 아까 뭐하고 관계 있습니까? 생명과 재산 안전보호에도 관계되죠. 도주한 절도범을 권총을 발사 사망케 한다. 생명과 재산 안전보호에도 위배되고 강제력을 최소한 사용할 것을 신뢰한 이 부분 공공의 신뢰도 부합하지 않는 거예요. 도주하는 범인을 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대포 같은 것도 이 곡사를 해야 되죠. 곡사. 곡사. 예를 들면 우리 경찰봉을 사용해서 불법폭력 집회 시위자를 진압할 때 어깨 같은 거, 그죠? 등, 뭐 이런 걸 칠 수 있겠지만, 뭐 머리를 직접 가격한다. 그건 안 된다는 거죠. 그와 똑같은 겁니다. 강제력을 최소한 사용. 사익을 위해서 경찰권을 사용하지 않으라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뇌물을 받고 단속을 한다. 피해자를 보호해주지 않고 가해자를 옹호한다. 이 버닝썬 사건이죠. 그죠? 오락실업자로부터 뇌물을 받고 단속 정보를 제공해준다. 뭐 이거 사익을 위해서 경찰권을 사용한 경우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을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럼 부패와 관계되고 청렴성과 관계되고. 그러니까 이런 건 다 공공신뢰와 관계됩니다. 이런 어떤 인식, 국민의 대리인 반드시 법 집행을 할 것이다. 강제를 최소한 쓸 것이다. 사적 이익을 위해서 경찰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믿음을 보여준다면 공공신뢰는 확보가 되겠죠. 다섯 번째, 협동입니다. 이 협동은 조직 내부 조직원끼리의 기관 내부적 협동과 기관 상호간 협동입니다. 예를 들면 경찰과 검찰의 협동, 경찰과 자치단체 간의 협동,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경찰과 군 간의 협동. 내부적 합동과 외부적 합동을 동시에 중요한 기준 삼고 있는 거예요. 경찰은 내부적 동료끼리도 협조를 잘해야 되고 외부적한테 협조를 잘해야 된다. 왜? 경찰 활동을 잘하기 위해서. 그래서 경찰관 자신은 스스로 자신의 역할을 하는 걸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조를 잘해야 돼요. 보세요. 공명심 A 경사가 주요 탈옥범을 혼자 검거했다 놓쳤다. 이 주요 탈옥범이 나타났다 이러면 이 잡기 위해서 전부 공조수사를 해야 돼요. 상급자에게 보고하고 또 상급자 그 상급자에게 보고해서 되도록 많은 인력이 딱 그물식으로 배치해가지고 도망갈 수가 없도록 해야 되는데 혼자 잡으면 특진할 수 있죠. 혼자 잡으면 못 잡아요. 뭐 신창원 사건 같은 유명한 탈출범 신창원 있잖아요. 미션 입어가지고 온 세상을 시끄럽게 했던. 이 미션이 입었던 신창호가 탈주해가지고 교도소를 탈주해가지고 도망다니는 경찰서 많아요. 이 신창원이 잡히면 도망다닌 경찰서, 관할 경찰서, 그 서장하고 형사과장 다 문책받았어. 징계받았어. 그러니까 한 명이 잘못하면 되는 거지.
내부 공조가 안 된 거예요. 울산 자매 살인사건 범인 검거. 이건 공조가 잘 된 거예요. 여러분, 울산에 자매가 둘이 있었어요. 어떤 젊은 친구 총각이 언니를 좋아했어요. 그런데 언니가 어느 날 난 당신하고 굿바이, 헤어질래. 우리 헤어지자. 이러니까 남자가 나는 못 헤어진다. 그러니까 여자가 나는 너하고 반드시 헤어진다. 그러니까 결별선언하고 어디 가버렸어요. 그런데 이 남자가 도저히 이제 괘씸하니까 그 아가씨 집에 찾아왔어요. 근데 집에 찾아왔는데 언니는 없고 여동생이 있어. 여동생이 우리 언니가 뭐야 헤어지자한데 말이야. 당신이 왜 저렇게 찾아오냐고 말이야. 가라고 막 그러니까 열받아가 동생을 먼저 죽였어요. 그리고 얼마 있다 언니가 왔는데 언니한테도 또 언니를 또 죽였어요. 그러니까 자매가 다 죽었어요. 이 데이트 폭력의 끝판왕이죠. 이 쿨하게 헤어지면 되는데 너무 집착이 강한 거예요. 사랑이 지나치면 집착이 돼요. 집착은 살인을 부를 수 있어요. 그때 데이트 폭력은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데이트 폭력은 좋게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데이트는 또 좋게 끝날 수 있지만 잘못 끝나면 살인을 부를 수 있어요. 여러분 인생을 통째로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범인을 어떻게 잡았느냐? 살인사건이 나고 경찰관이 부산, 울산 경찰관들이 부산 시내, 울산 시내 다 깔렸어요. 근데 범인이 안 잡혔어요. 며칠 뒤에 신고가 들어왔어요. 70대 노인이 신고를 한 거예요. 약초캐는 노인이었어요. 그 산이 보자 기장에 있는 산인데 다른 산이 아니고 무슨 산인데 그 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어떤 산이 있어요. 산에 약초캐로 정상 부근에 올라갔는데 무슨 마다리 푸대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 꿈틀꿈틀해. 그래서 이 사람이 뭐가 있는 것이 발로 툭 차니까 젊은 친구 하나 나왔어요. 근데 수염이 덥수룩해. 젊은 친구 자네 거기서 왜 거기서 나와 하니까 아니 제가 뭐 등산을 하고 막 춥고 배가 고파 해가지고 또 졸리게 해가지고 우선 막 춥고 해가지고 그 통 안에 그 마드레 포대 안에 들어가 잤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알았어. 그러면 좀 더 자고 가. 그러고는 영감이 내려왔어. 근데 이때 영감은 벌써 그놈이 자매 살인사건 범인인 걸 감으로 거의 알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현장에 신고를 안 하고 그 산 밑에 내려오면 주막집이 있어요. 부부가 주막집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 집에 자주 갔어요. 그 신고한 전전날 제가 갔어요. 근데 친구가 내려와서 그 주막집 부부하고 상의를 했어요. 내가 산 위에서 그 어떤 젊은 친구를 만났는데 그놈이 자매살해자 범인 같다. 우리 어디 신고할까?
그러니까 그 부부가 아, 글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데 갑자기 영감이 생각났다. 며칠 전에 부산 기장경찰서 어떤 뭐 형사가 명함을 주면서 자매사건 살인사건 범인 같은 사람 보면 신고해 주라고 나한테 명함을 주더라. 그래서 그 형사한테 전화를 돌렸어요. 오전 시간 되는데 아, 형사가 전화를 안 받아. 알고 보니까 형사가 밤샘 근무를 하고 오전에 자고 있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어디에 신고를 할까? 다시 상의한 끝에 우리 관내 경관 파출소 평소에 친절하니까 그 파출소 신고하자. 이렇게 파출소 신고한 거야. 파출소 신고해, 파출소 신고해, 파출소장이 파출소에서 파출소장한테, 파출소장이 경찰서, 경찰서 부산지방경찰청장한테 보고가 돼가지고 부산경찰청에 많은 경찰들이 쫙 그 선 주변에 깔린 거예요. 공조수사가 잘 된 거죠. 그래서 막 추적하다 보니까 벌써 범인은 눈치채고 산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런데 기동대 경사 하나하고 순경 하나하고 둘이가 그놈을 발견해가 추적해가지고 잡았어요. 검거했어요. 그런데 순경이 특진, 경사는 표창을 받았어요. 그 순경이 바로 쫓아가가지고 수갑을 채운 사람이 주공이에요. 주된 공로자가 주공이라고 해요. 경사는 조공, 도움을 줬다. 주공자는 특진, 조공자는 표창. 1계급, 1호봉 승급, 돈을 더 주는 거예요. 이 공조가 참 잘 된 거죠. 제가 만일에 그 이틀 전에 그 주막집 왔는데, 그때 만일 제가 간 날 만일에 그 신고가 들어왔다면, 내가 바로 부산 그 기장경찰서장한테 전화를 해서 신고를 하고, 경찰이 올 때까지 저는 멀리서 딱 지켜보고 있다가, 그럼 도망가는 경로만 착착착 112 신고센터에 알려주면 개인하고 경찰이 공조가 잘 된 거죠. 그때 제가 그 운이 좋아서 그런 기회가 있었다면 전직 형사과장 울산 자매사건 살인사건 범인을 뭐 해결하다 이렇게 뉴스 한번 나왔을 건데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담으로 지나간 얘기로 한 겁니다. 자, 이상으로 사회계약설로부터 도출되는 경찰활동의 기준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정리하면 공정한 접근을 보장해야 됩니다. 냉철하고 객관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 생명과 재산의 안전을 보호하는 것을 우선으로 해야 된다. 공공의 신뢰를 확보하는 방법으로 경찰권을 행사해야 된다. 조직 내부적으로 또 외부 기관과도 협조를 잘 해야 된다. 이것이 경찰활동의 기준입니다. 대한민국 경찰이 이렇게 잘하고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90에서 95%는 잘하고 있다고 감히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여러분 저기 눌러주십시오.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유튜브에 보니까 이거 뭐 여러분 구독자 3,000명 정도 되는데 이게 돈 안 돼요. 돈 안 되더라고. 어떤 보람으로 막 하고 있는데 이 보람으로 하는 것도 여러분 뭐 구독과 좋아요, 뭐 알람 좀 많이 올라와야 힘이 나지, 뭐 야리가 없으면 말이죠, 힘이 안 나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주위 사람한테 전파도 좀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